국내 1위 피부과 원장이 알려주는 진짜 여드름 박멸하는 법. 여러분, 지긋지긋한 여드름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시죠? 오늘 이 영상으로 여드름 고민 이제 종결하세요. 오늘은 함익병 선생님이 알려주는 여드름에 대한 진실, 그리고 진짜 여드름을 박멸시키는 방법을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1. 부위별 여드름 원인은 다르다? 아니요, 아무 연관 없어요. 2. 얼굴에 각질이 생기면 건성이다? X. 피지 과다 분비로 인해 피부 이상이 생기면 그때 각질이 생기는 거예요. 건성은 피지가 잘 안 생겨서 각질도 없어요. 3. 얼굴이 땡기면 건성이다? X. 건성은 안 당겨요. 피부는 가죽이에요. 가죽의 속성은 기름이 있으면 유연해지고 기름이 없으면 쪼그라들어요. 지성 피부는 기름이 많이 분비되면 늘어났다가 세안으로 기름을 쫙 빼면 건조해서 쪼그라드는 것이에요. 피부 당기면서 여드름이 나면 악건성이다? X. 지성이어서 여드름 나고 당기는 거다. 4. 여드름이 안 나게 하려면 피지를 줄여야 되죠. 그럼 피지 분비를 줄일 수 있을까요? 딩동댕. 피부에 좋은 화장품 바르고 뭐 개지랄 하지 말고 그냥 약 먹고 약 바르면 된다. 피지 분비를 줄일 수도 있다? 가 아니라 그냥 100% 확실히 줄일 수 있다. 로아큐탄이라고 하는 약이에요. 이 약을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쓰신 분이 바로 이 함익병 선생님이십니다. 여드름계의 문익점. 오, 이름도 비슷해. 5. 주사요법은 효과가 있을까? 일단 표준적인 여드름 치료법은 아닙니다만 곪는 여드름에 스테로이드 주사를 놓으면 염증이 확 가라앉긴 합니다. 하지만 피하 지방을 녹이는 주사이기 때문에 부작용으로 얼굴이 패일 수가 있어요. 6. 스케일링은 정상적인 치료 방법이에요. 여드름균의 주식은 피지예요. 피지를 먹고 나면 배설물이 나오는데 이 배설물이 각질을 두껍게 만들어요. 각질이 두꺼워지니 모공이 좁아지고 그로 인해 여드름이 발생하는 거예요. 이 스케일링은 각질을 제거해서 모공을 넓혀줌으로써 여드름을 예방하는 시술이에요. 하지만 스케일링은 1회에 10에서 20만원으로 비싸요. 지갑이 얇으면 그 형편에 맞는 치료법을 하는 게 맞겠죠. 그냥 약 먹고 약 바릅시다. 심지어 효과도 훨씬 좋아요. 7. 아니 그러면 여드름 약 끊으면 재발한 거 아니야? 네, 맞아요. 그래서 약 계속 먹어야 돼요. 대신 알약 개수를 정확하게 하면 돼요. 1년에 100알 정도만 먹으면 돼요. 피지가 많이 나오는 계절인 여름부터 가을까지 드시면 됩니다. 저는 겨울에도 조금씩 먹긴 해요. 8. 여드름 레이저 치료는 효과가 있나요? 효과는 있지만 먹는 약에 비해 효과가 10분의 1밖에 안 돼요. 그냥 훨씬 싸고 효과도 좋은 로아큐탄 드세요. 9. 흉터 치료는 정말 효과가 있는가? 원상 회복은 절대 불가. 최대 50%까지만 가능해요. 전 돈 있으면 하긴 할 것 같아요. 10. 여드름 패치는 효과가 있는가? 오히려 흉을 더 깊게 만든다. 여드름균은 산소를 싫어하는데 패치로 산소를 막아버리면 더 신나게 활동을 한다고 해요. 11. 여드름은 짜는 게 좋다? X. 잘 짜면 되지 않냐고요? 잘 짜는 방법이란 없어요. 그냥 약 먹어도 안 없어지는 것만 피부과에서 짜시면 됩니다. 12. 커피, 담배, 술 여드름과 상관이 있나요? 전혀 없습니다. 담배를 피면 폐가 안 좋아지고 술을 많이 드시면 간이 나빠지고 일찍 죽어요. 13. 운동을 자주 해서 땀과 노폐물을 빼주면 여드름이 예방될까? 전혀 관계없어요. 땀샘과 피지샘은 위치가 아예 달라요. 운동을 하면 그냥 몸이 건강해집니다. 14. 자주 세안하면 여드름 예방에 도움이 된다? 아무 상관없어요. 안 씻어서 여드름이 나려면 진짜 오지게 안 씻어야 돼요. 15. 피지 관리 방법은 뭐가 있을까? 약 먹고 약 바르기. 16. 여드름 전용 화장품은 효과가 있나요? 아하, 바하는 필링 효과가 있어요. 근데 약 먹고 약 바르는 게 훨씬 싸고 최고다. 결론, 병원 가서 처방전 받고 약 먹고 약 바르자. 끝.